축구 남부지역 예선 4강 두 번째 경기로 함께하겠습니다. 경기 끝났습니다. 치열했고 그리고 날카로웠던 두 팀의 대결, 경남대학교 T&T가 1대0으로 물리치고 승리를 거둡니다.
네, 4강 2경기 이분들이 승리하셨습니다. 경남대 T.N.T 선수분들 만나보겠습니다. 오! 승리 축하드립니다. 승리 소감 말씀해 주시죠.
우리 첫 KUSF 대회에서 저희가 이제 4강이라는 일단 첫 번째 문턱을 만났는데 저희 1대 0으로 경기를 압살할 수 있었고 우리 팀원들 덕분에 너무 고생했고 조금 과열된 과정 속에서도 저희가 분위기에 말리지 않고 열심히 경기에 임해줘서 좋은 승리를 이끌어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이게 몸싸움도 굉장히 치열했는데 체력적인 부담은 없으신가요?
저희는 체육교육과 인원으로서 또 미래 체육교사가 될 인원들이기 때문에 항상 체력은 언제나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부담은 없었습니다.
<laughs> 소감 한번 안 들어볼 수 없을 것 같아요.
저희 비가 갑자기 많이 내려가지고 볼이 너무 빠지거나 아니면 너무 밀리는 상황이 많았었는데 저희 수비수 4명이 전부 다 집중을 끝까지 해서 저는 별로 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.
골키퍼 하시면서 가장 위기의 순간이 언제였나요?
종료 3분, 2분 남았을 때 제 기준 좌측 골대 맞은 게 아마 제일 긴장됐던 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
득점의 주인공이죠. <laughs> 골 넣었을 때 소감이 어땠나요?
오늘 KUSF 와서 항상 교체로 뛰다가 오늘 첫 선발이었는데 이렇게 결승골을 또 주인공이 돼서 정말 기쁘고 또 그때 주장님 크로스로 올려주시고 이제 제가 또 발끝으로 마무리하면서 그래서 더 뜻깊었던 골이 아닌가 싶습니다.
그러면 두 선수 모두 각자 명장면 하나씩 뽑아주시죠.
저는 이제 옆에 있는 배은진 선수의 그 기가 막힌 이 경기의 끝을 냈던 그 골 장면이 아직도 머릿속에 맴돌고 있습니다.
저를 또 이 자리에 있게 해준 마지막 난타전에서의 골대 맞고 우리 김원태 선수의 선방쇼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
네, 이렇게 선수분들 만나봤고요. 결승에서의 활약도 기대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지금까지 경남대학교 T.N.T 선수분들 만나봤습니다.